어느 잔잔한 오후, 한강을 따라 흐르는 햇살은 무심히 사람들을 감싸 안고 있었다. 강가에는 아이들과 연인들이 웃고 있었고 그 곁에는 노점상들이 삶을 이어가고 있었다. 그들 중에는 한 가족이 있었다. 강두라는 이름의 중년 남자는 한강변에서 작은 매점을 운영하며 살아가고 있었다. 그는 세상을 덤덤하게 바라보는 인물이었다. 게으른 듯 보였지만 딸인 현서를 누구보다 사랑했고 그의 손끝에는 오랜 고생이 묻어 있었다. 그의 아버지는 냉정해 보이지만 속정 깊은 인물. 동생은 과거 민주화 운동에 몸담았던 전직 운동권이자 현재는 백수에 가까운 사내. 그리고 그의 여동생은 양궁 국가대표 출신의 과묵한 인물이었다. 이처럼 제각기 어긋나 있는 듯한 가족은 한강이라는 공간 안에서 평범한 일상을 이어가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한강에서 기이한 존재가 나타난다. 강물 아래에서 서서히 모습을 드러낸 이 생물은 사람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았고 누군가의 호기심 어린 외침 속에 순식간에 육지로 올라와 광장을 혼란으로 몰아넣는다. 이 존재는 단순한 괴물이 아니었다. 사람들을 마구잡이로 공격하고 마치 그 행동이 계획되어 있는 듯 기민하게 움직이며 사람들을 끌고 갔다. 그 와중에 강두는 그 괴물에게 딸 현서를 빼앗기게 된다. 그가 붙잡았던 손이었지만 실수로 다른 사람의 손을 놓치고 말았다는 절망감은 그를 무너뜨린다. 국가는 즉각 이 사태를 바이러스 문제로 규정하고 현장을 봉쇄하며 현장을 지나간 모든 이들을 잠재적 감염자로 분류한다. 강두의 가족도 예외는 아니었다. 그들은 격리되었고 현서가 죽었다는 정부 발표에 따라 모두가 포기하라 말하지만 강두는 믿지 않았다. 어딘가에 살아있을 거라는 믿음 하나로 그는 가족과 함께 병원을 탈출해 딸을 찾아 나선다. 이때부터 이들은 괴물보다도 더 괴물 같은 현실과 싸우기 시작한다. 이름 없는 관료들, 의미 없는 발표들, 현장을 모르고도 판단하는 언론과 권력. 모든 것이 거짓과 혼란의 그림자 속에 있었다.
괴물은 한강변 어딘가 폐수로 뒤덮인 하수도 안에 있었다. 거기서 살아있는 현서를 붙잡아두고 있었다. 현서는 살아남기 위해 주어진 음식을 조심스럽게 나누고 괴물의 눈을 피해 탈출을 모색한다. 한편 가족들은 딸을 찾기 위해 목숨을 걸고 괴물과 마주한다. 그 과정에서 아버지는 괴물에게 죽고 형제들은 상처를 입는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포기하지 않는다. 이야기의 절정에서 괴물은 다시 강변에 나타난다. 한강은 불길에 휩싸이고 모든 사람들의 시선 속에서 강두는 괴물과의 마지막 결전을 벌인다. 딸 현서는 결국 구조되지만 이미 숨이 끊긴 상태였다. 그는 끝까지 딸을 포기하지 않았지만 현실은 너무도 잔혹했다. 하지만 이야기는 비극으로만 끝나지 않는다. 현서가 갇혀있던 장소에서 또 다른 아이가 있었고 강두는 그 아이를 데려와 자신의 손으로 다시 매점을 운영하며 하루하루 살아간다. 그는 여전히 라디오의 뉴스를 끄고 세상을 믿지 않지만 자신만의 방식으로 살아가려 한다. 영화 괴물은 단순한 재난영화도 괴수영화도 아니다. 그 안에는 국가, 사회, 가족, 진실, 은폐, 그리고 인간이 인간답게 살아간다는 것에 대한 봉준호 감독 특유의 날카로운 시선이 담겨 있다. 영화는 가족의 이야기로 출발하지만 결국에는 국가와 사회 시스템의 작동 방식, 그리고 보통 사람의 삶이 그 안에서 얼마나 쉽게 소외되는가에 대해 조용히 그러나 뼈 아프게 질문을 던진다. 일. 괴물은 누구인가? 괴물은 실체 있는 물리적 존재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눈에 보이지 않는 사회적 괴물의 상징이기도 하다. 한강에서 솟아나온 괴물은 미국 군부대의 실험 폐기물과 관련이 있다는 암시로 시작된다. 하지만 봉준호 감독은 이 괴물을 단순한 생물학적 문제로 묘사하지 않는다. 괴물은 시스템이 만든 괴물이다.
부주의하고 비윤리적인 과학, 거짓으로 가득 찬 행정, 무능하고 무기력한 구조체계, 그리고 그 사이에서 아무것도 설명받지 못한 채 소외된 국민들. 괴물은 그 모든 불합리의 응축체다. 그러나 진짜 괴물은 어쩌면 이 괴물 자체가 아니라 그 괴물로부터 사람들을 보호하지 못하는 체계다. 국가는 사람들에게 바이러스가 돌고 있다고 알린다. 하지만 그것은 사실이 아니다. 거짓 정보가 퍼지고 언론은 그것을 확대 재생산하며 시민들은 의심 없이 믿는다. 괴물에 의한 피해보다 괴물로 인해 퍼진 허위 정보가 더 큰 공포와 혼란을 만든다. 그 안에서 가장 피해를 입는 것은 결국 평범한 사람들이다. 강두의 가족처럼 작은 매점을 지키며 하루하루 버텨내던 사람들. 그들은 무너진다. 그리고 또다시 스스로를 구해야 한다. 이러한 구조는 단지 영화적 설정이 아니라 한국 사회의 메커니즘을 그대로 빗댄 구조다. 시민은 믿고 따르지만 국가는 사실을 감추고 언론은 감시가 아니라 조작에 동참하며 진실은 어디에도 없다. 괴물은 그래서 결국 정부의 무책임과 사회 구조의 총합이다. 이. 가족이라는 진심. 이 영화의 중심축에는 강두와 현서, 그리고 가족들이 있다. 이들은 모두 결핍된 사람들이었다. 강두는 부족한 아버지였고, 동생은 실패한 청년이었으며, 여동생은 늘 한 발 느린 선수였다. 하지만 이들이 보여주는 것은 결코 완전하지 않지만 끝내 포기하지 않는 사랑이다. 현서를 향한 강두의 외침은 단지 딸을 찾겠다는 부성애가 아니다. 그것은 세상에 대한 마지막 신뢰였고 자신이 지켜야만 하는 단 하나의 의미였다. 가족은 괴물이라는 극한 상황 앞에서 비로소 자신들의 의미를 찾아간다. 아버지는 죽음으로, 여동생은 조용한 활시위로, 동생은 폭탄 하나를 들고 뛰어드는 것으로 자신의 방식으로 사랑을 증명한다.
가족이란 서로 부족한 부분을 채우지 못해도 괜찮은 존재. 다만 끝까지 함께 살아가고자 노력하는 의지로서 이 영화 속에 존재한다. 삼. 침묵하는 사회. 영화는 언뜻 시끄럽지만 결국 침묵의 영화다. 언론은 진실을 말하지 않고 의사는 거짓 진단을 하고 정부는 대응하지 않으며 국민은 그 침묵을 받아들인다. 가장 소리를 내는 사람은 괴물이 아니라 강도다. 그는 사회적으로 아무런 힘도 없고 말도 느리고 늘 멍한 표정으로 비웃음을 사지만 유일하게 진실을 보려 하고 말하려 한다. 하지만 그의 외침은 늘 묵살된다. 사람들은 그의 말을 믿지 않는다. 이 대목에서